올해 청도군은 여러 공모 사업에 선정되면서 예산 5천억 원 시대를 열었습니다. 경북 1호 귀농귀촌 종합지원센터는 청도군에 들어섰는데요.
도시재생과 경관 개선 사업으로 지역의 활력을 되찾고 내년부터는 농민 수당도 지급할 계획입니다. 청도군 정책브리핑 영상으로 확인하시죠.
당초 밝은 미래 역동적인 민생 청도를 만들겠다는 각오로 중앙부처와 각 기관을 직접 발로 뛰며 숨가쁘게 달려왔고, 또 항상 현장에 답이 있다는 생각으로 지역을 곳곳을 살폈습니다. 특히 끝이 없는 코로나19로 우리 모두가 어려움은 있었습니다만 5만 국민과 600여 공직자가 결속해서 청정청도를 지켜내고, 군정에 있어서는 지난해 47건 842억 원의 공모사업에 선정이 되어 청도군 최초로 예산 5천억 시대를 실현했습니다. 또한 환경대상을 2년 연속 수상하는 등 다양한 분야에서 우수기관으로 선정되는 성과도 만들어내었습니다. 지난해 우리 군은 청도 시가지 가로 경관을 개선하는 전성 지중화 사업, 또 특히 삼거리에서 청도교까지 4차선 도로 확장을 완료를 했고, 더불어서 이제 청도교와 고수팔리 강변도로도 확장을 금년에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특히 365억이 드는 청도 도시재생 뉴딜 사업으로 기존 청도 읍사무소 부지에 90세대의 공공임대주택과 청도 읍사무소, 또 가족센터, 또 영상미디어센터 등 여러 가지 기능을 만들 계획이고, 올해 4월에 선정된 도시재생 인증사업으로 70년 넘는 우리 청도 공영버스 터미널을 철거를 하고 공영주차장, 또 상생협력상가 등 2023년까지 국민들에게 필요한 그런 터미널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또한 고수 7, 2 디마지구에는 총 사업비 146억 원을 투자하여 청도 역사도 새롭게 개축을 하고, 또 청도 시가지 철도병 방음벽 설치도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청도군은 전체 국민의 약 70%가 농업에 종사합니다. 그래서 농사만 지어도 부자가 될 수 있다는 목표로 농업 정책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저희들 올해 농림 예산 부분이 895억 원인데 내년에는 1,000억 원대 이상의 농업 예산을 만들어서 농민들이 농사를 잘 지을 수 있도록 다양한 정책을 펼칠 계획입니다. 우리 군은 또 고령화와 또 인구 감소 등으로 농가 일손 부족 현상이 심각합니다. 이를 위해서 또 이제 과실 전문 생산 단지 등을 추진을 해서 또 기반 시설 조성에 힘을 쓰고 특히 농촌 일자리 지원센터를 직접 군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손을 또 지원을 하고 또 중개 역할을 할 예정입니다. 또한 또 이제 우리 경북 최초로 귀농귀촌 종합지원센터를 1호로 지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귀농귀촌 유치에 힘을 쓰고 특히 또 청년 농업인들에게 교육과 영농정책 또 지원금 등을 지원해서 청도에서 편하게 농사를 지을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특화사업의 일환으로 드론을 활용해서 드론 방제단을 운영해서 일제 공동방제를 실시를 하고 또 이제 내년부터는 농가당 연 60만 원 정도의 농민 수당도 지급해서 농가에 조금이나마 도움을 주고자 하고 있습니다. 민선 7기 3년은 국민의 새로운 수요에 부응하고 또 청도 미래 청사진을 그리는 시기였다면 지금 남은 1년은 그 구체화해서 완성하는 단계로 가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내년 예산은 6천억 시대를 실현해서 국민들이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민생경제 전략을 좀 펼쳐보고 또 아름다운 생명공원을 완성하는 그런 계획입니다. 청정도시와 부자농촌 기반 조성, 또 지역경제 활성화, 문화관광 육성, 또 복지 서비스를 강화하고 정주 환경을 개선하고 청도 정신을 개성하는 그런 공약 사항들을 잘 마무리해서 국민들의 삶에 안정되고 윤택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국민 여러분, 끝이 없는 코로나19와 경기 침체로 많은 분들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군에서는 철저한 방역과 동시에 국민의 70% 이상 1차 백신 접종 완료로 국민의 안전과 지역 경제 활성화 정책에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는 저희들 공직자를 믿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코로나19로부터 벗어난 일상의 회복을 기대하면서 국민 한 분 한 분이 행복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